여주시장 출마 선언문. 여민동락의 마음과 자세로 여주 만족 시대를 열겠습니다. 존경하는 여주시민 여러분, 선후배님들, 그리고 여주를 지키고 갖고 오신 어르신 여러분, 오는 유월 사일 여주시장 선거에 출마할 최명수입니다. 여주시민 여러분, 여주 정치가 바뀌어야 합니다. 여주시정 완전히 바뀌어야 합니다. 사-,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대통령도 바뀌었습니다. 경기지사도 바뀝니다. 여주도 바뀌어야 합니다. 제가 여주시장이 되면 가장 먼저 여주가 배출한 정관계, 재계, 문화계, 스포츠계 등 각계 인사들과 여주의 각 분야 지혜로운 분들을 모두 모셔서 가칭 여민동락 여주발전위원회를 구성하겠습니다. 가칭 여주동락위원회는, 여민동락위원회는 책상에 앉아서 회의만 몇 번 하고 헤어지는 모임은 절대 아닙니다. 여주의 경제와 일자리, 교육과 복지, 여주 문화와 역사 콘텐츠를 어떻게 여주 전체의 발전 동력으로 실천해낼지를 고민하고 대안을 만들고 실천하는 위원회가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여주의 어르신 여러분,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저는 삼십여 년을 교직에 몸담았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을 천직이라고 생각했고 그 소명에 한치도 소홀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여주 발전을 위해 최명수의 모든 것을 다 바치는 제이의 소명을 다 하고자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지난 일월 삼일 신년 인사회에서 국회, 국회든 지방자치단체든 어느 한 곳이라도 속도를 늦추거나 멈춰버리면 모두가 한 걸음도 전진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 그 피해는 국민들에게 돌아가게 됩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속도를 늦추거나 멈춰버리면 한 걸음도 전진하지 못합니다. 여주 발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지친 말은 쉬게 하고 천리를 내달릴 튼튼한 새말로 갈아타야 합니다. 그래서 멈추지도 늦추지도 않고 멀리 빨리 달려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만들어가는 국민 행복시대, 새 경기도지사가 만들어갈 경기 성공시대에 발맞춰서 여주시장 후보인 저 최명수는 반드시 여주 만족시대를 만들어내겠습니다. 기자 여러분, 감사합니다.